뭐야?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? 나 얼굴 나오는 거야? 끝. 죄송합니다. 소리요.
형, 턱살 잡혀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건 죄송하지만 좀 잘라서 잘. 끝. 안 그래도 저기 망가진 얼굴인데 그런 말 있잖아요. 실물 대참사. 저는 그냥 대참사예요. 끝. 하시는 것 같아. 인생을 계획처럼 살아본 적 없어가지고 힘들다 야.
컨셉을 들어야죠.
아, 듣고 있어.
예.
원래는 6시 전에 다 끝나야 그거야.
6시 전엔 죽어도 안 끝나. 준비 안 되시니까 못하는 건가?
준비가 왜 안 돼 있어요?
그러게 말이다.
어? 어제도.
안녕하세요, 빠라락TV입니다.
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고. 어? 아! 유튜브입니다. 오늘 <laughs> 맛있는 끝.
안녕하세요.
가볍게. 야, 예, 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늘 뭐 촬영 있으신가 봐요.
네, 오늘 저기 앞으로 세상에 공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
이 뭔 개소리야!
형 이거 올려서.
제 이름 걸고 홍 말하잖아 이 새끼야.
새끼야가 뭐예요, 새끼야가.
오늘 아침부터 점심 저녁 먹으면 새끼야.
저기 간략하게 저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홍천에 살고 있는 36살 임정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뭐 어떤 컨셉의 채널인지.
없습니다. 나중에 잘 되면 제 상탈 하겠습니다. 같이 까겠습니다. 예. 제 간단한 소망은 이제 페라리 사서 페라리 예, 언박싱, 페라리 언박싱.
아, 페라리 언박싱을 그 큰 박스로?
예, 예, 페라리 언박싱. 예, 예, 큰 박스로 받아다가 이렇게.
<laughs>
뭐 먹으러 가 이제?
닭갈비? 닭갈비 좀 그런가?
어제 먹었다.
뭐 무슨 닭갈비 먹어?
어제 닭갈비 안 먹었잖아.
어제 숯불 닭갈비 먹었잖아. 철판 닭갈비가 닭갈비지.
돼지 같은 놈.
뭡니까? 제 얼굴을 인서트 하시면 어떡해요? 저 음식이 아니에요?
자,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<laughs> 자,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
좋아요 꾹
눌러주세요.
찡긋.